오월 십일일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일 절에서 백칠십육 절입니다. 권력자들이 까닭없이 나를 박해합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두려워합니다. 나는 주의 약속을 기뻐합니다. 많은 전리품을 얻은 자처럼 기뻐합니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하루 일곱 번씩 나는 주의 의로운 법도로 인해 찬양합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은 마음이 평안하여 아무도 그들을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기다리며 주의 명령들을 따릅니다.
내가 주의 법규들을 지킵니다. 이는 내가 그 법규를 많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의 교훈들과 법규들을 지키는 것은 주께서 내가 가는 모든 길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울부짖음이 주 앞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에 따라 내게 깨달음을 주소서. 나의 간구가 주 앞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주의 약속에 따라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의 입술이 찬양으로 넘치기를 바라는 것은 주께서 내게 주의 명령들을 가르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대해 노래하는 것은 주의 모든 명령들은 의롭기 때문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내가 주의 교훈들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갈망합니다. 주의 법은 나의 기쁨입니다. 나를 살려주소서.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법도는 나를 살립니다. 나는 길 잃은 양처럼 길을 잃었습니다. 주의 종을 찾아주소서. 내가 주의 명령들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